안녕하세요. 오 학년 일 학기 어, 국어 교과서를 훑어보겠습니다. 어, 국어과는 알다시피 우리말인 국어를 어, 정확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교과인데요. 어, 오 학년 일 학기 국어 교과서는 크게 두 권, 가와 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책을 좀 넘겨볼게요. 어, 제일 앞부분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는 단원을 시작하면부터 준비학습, 기본학습, 실천학습에 이르기까지 어, 자세한 설명들이 나와 있습니다. 학습 도우미도 잘 있으니까 어, 공부하는 도중에 살펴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오 학년 일 학기는 크게 열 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오 학년 일 학기 가가 일 단원 대화와 공감, 이 단원 작품을 감상해요, 글을 요약해요, 글쓰기의 과정, 글쓴이의 주장이고요. 육 단원부터 십 단원까지는 오 학년 일 학기 나교과서에 있습니다. 그리고 독서 단원이 있는데 독서 단원은 일 학기 중에 언제든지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음, 독서 단원, 공부 시간에 책을 읽고 함께 생각을 나누는 단원입니다. 어, 독서 단원은 다시 독서 준비, 그리고 독서, 독서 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독서 준비에서는 어, 먼저 읽을 책을 정하고 어, 책을 미리 보는 활동들이 나와 있네요. 예, 책 찾기 놀이도 있고요. 문학 작품 가운데서 읽을 책을 정하는 방법들. 예, 책 미리 보기에서는 어, 이런 책의 앞뒤 표지 글귀를 보거나 또는 제목을 보고 어, 질문을 주고받는 활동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어, 본격적인 독서에서는 어, 책을 읽을 때 생각할 점, 책을 즐기면서 읽는 것과 관련된 내용이네요. 예, 독서 후는 어, 이제 전체 책 내용을 읽고 책 내용을 간추리고 어, 생각을 나누는 활동이 있습니다. 어, 책에 관련돼서 독서 토의도 하고요. 어, 재미있겠네요. 자, 자신의 삶과 관련된 질문 만들기 활동. 특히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이렇게 질문을 만들거나 어, 짝과 질문을 주고받는 활동들이 많이 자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독서 단원의 전반적인 활동을 되돌아보면서 정리합니다. 예, 일 단원입니다. 대화와 공감. 음, 단원을 보면 그 단원명 바로 밑에 그 단원의 학습 목표가 있습니다. 이 단원은 대화의 특성을 알고 친구에게 칭찬하거나 조언하는 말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보면 뭐 그림 모양이 있는데 이게 바로 이 일 단원 공부를 통해 여러분이 어, 기르는 역량입니다. 어, 마음 나누기네요. 일 단원에서는. 전체 교과서를 쭉 보면서 몇 개나 이런 역량이 나오는지 한번 추리해 보는 것도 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교과서를 받으면요.
그리고 단원 도입부의 왼쪽 밑에서는 어, 무엇을 배울지 항상 그 단원에서 배울 내용들, 그리고 오른쪽은 스스로 어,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기 위해서 어, 이 단원과 관련하여 내가 이전에 알고 있었던 것, 그리고 무엇을 알고 싶은지 또 무엇을 하고 싶은지가 항상 나와 있으니까 어, 꼼꼼히 살펴봐도 좋겠습니다. 네, 준비해서 먼저 어, 그림을 보며 대화의 특성을 어, 생각을 합니다. 예, 기본학습에서 상대가 잘한 일이나 상대의 장점을 찾아 칭찬하기. 어, 학기 초에 이런 활동들 하면 어, 재밌을 것 같아요. 서로 칭찬하고 어, 또 상대를 배려하면서 조언하는 것들. 예, 대화의 가장 기본이 되겠죠. 어, 다른 사람에게 조언하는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도 서로 공감하면서 대화하는 기. 예, 여기도 이 이야기를 듣고 질문을 만들어서 친구들과 어, 묻고 답해보는 활동이 또 나와 있네요. 예, 그리고 실천에서는 어, 우리가 앞에 국어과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어, 이제 실생활에 좀 더 적용해 보는 겁니다. 친구의 고민을 듣고 해결 방법 제안하기. 오, 실제 고민 상자 만들어서 우리 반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보고 함께 해결하면 정말 의미 있는 학습이 될 것 같아요. 어, 매 단원의 정리학습은 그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되돌아보는 활동과 어, 단원 학습을 시작할 때 세운 계획을 얼마나 잘 실천했는지, 즉 아까 이 부분에서 있었죠. 어, 이 내가 세운 계획들이 얼마나 잘 실천했는지를 마지막 부분 생활 속에서 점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단원 작품을 감상해요. 이제 좀 더 속도를 내볼게요. 어, 누리며 즐기기에 관련된 역량을 키우고요. 경험을 떠올리며 작품을 감상해 봅시다가 주내용이네요. 시나 이야기 글이 많이 나와 있을 것 같습니다. 문학 작품이. 어, 준비학습에서 어, 경험을 떠올리며 어, 작품 읽을 때 좋은 점 알기. 어, 유관순이라는 글이 소재로 나와 있고요. 다음은 이제 시가 나오네요. 어, 경험을 떠올리면서 시를 읽고, 그리고 뒷부분에 가면 어, 경험을 떠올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읽습니다. 어, 덕실이가 말을 해요라는 이야기 글이 소재로 제시되어 있는데 음, 그림만 봐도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실제 나중에 교과서를 받으면 잘 읽어보고, 또 여기 짝과 함께 질문을 만들어 해결해 봅시다. 질문을 만드는 활동이 참 많이 나와 있어요. 예. 이제 실천에서는 앞에서 이제 시를 읽었으니까 경험을 떠올리면서 내가 직접 시를 쓰는 겁니다. 이 꽃이라는 시를 읽고 뒷부분을 넘겨보면 어, 어떤 특정한 표현을 바꾸어서 내가 직접 나 자신의 경험이 잘 드러나도록 시를 바꾸어 써보는 공부도 있네요. 자, 정리고요. 어, 삼 단원은 글을 요약해옵니다. 이 단원을 통해 비판적 사고력, 친구와 다르게 생각하는 걸 배우고요. 이, 이 페이지가 참 재밌는데 좀 두꺼워요. 어, 이렇게 동물과 식물이 열어보면 <laughs> 이런 구조가 있듯이 우리가 글도 어, 곰곰이 뜯어보면 이런 식으로 어, 구조를 파악하면 좀 더 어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이 단원에서 배웁니다. 어, 설명하는 글을 읽은 경험도 나누고요. 준비학습에서 예, 여러 가지 그러려면 또 설명 방법을 알아야 되겠죠. 어, 각 문단의 중심 내용도 찾고 예, 또 붙임딱지도 활용하네요. 또 글의 구조를 생각하며 또 글을 요약하는 방법도 배웁니다. 다양한 이야기 자료가 있습니다. 어, 문단의 중심 문장도 찾아보고요. 간추려 보기도 하고 또 대상을 생각하며 설명하는 글도 씁니다. 예, 그리고 어떤 구조를 선택할지 이제 선생님한테 잘 배우면 되겠어요. 마지막 실천에서는 내가 평소에 알고 싶은 것을 조사해서 어, 친구들한테 이제 효과적으로 어, 소개하는 것입니다. 음. 자, 정리까지 잘 하고요. 자, 사 단원은 글쓰기의 과정입니다. 어, 이 단원을 통해 나 자신을 알아보는 역량을 키우고요. 어, 글 쓰는 과정을 알고 자신의 생각을 바르게 표현해 봅시다가 이 단원의 학습 목표입니다. 어, 준비학습에서 어, 문장을 구성하는 성분에 대해서 압니다. 어, 주어, 목적어, 서술어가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성분에 대해서 어, 확인하는 공부를 이 단원에서 합니다. 놀이로도 배우고요. 또 마인드맵, 생각 그물로 글감도 쓸 내용도 떠올리고요. 떠올린 내용을 조직하고 이제 실제 글로 나타냅니다. 처음, 가운데, 끝에 구조도 보이네요. 그리고 호응관계, 짝을 이루었을 때 자연스러운 어떤 문장이 있죠. 호응관계를 맞게 알맞은 문장을 씁니다. 네, 마지막 실천에서는 항상 어, 자신의 생각을 이제 글로 나타냅니다. 이런 비어있는 부분을 개학하면 선생님과 잘 채우면 되겠죠. 어, 오 단원은 글쓴이의 주장입니다. 음, 다른, 남과 다르게 생각하는 역량을 키우고요. 음, 뭐 공익광고 사진도 보이고요. 어, 흥미롭네요. 어, 준비 학습에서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낱말을 아는 겁니다. 뭐 동용어 또는 다의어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예, 글을 읽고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로 해석되는 낱말의 뜻을 파악하고요. 예, 그림 카드 찾기 놀이로도 재미있게 알아보고 또 글을 읽고 글쓴이의 주장을 파악하는 겁니다. 어떤 의도를 갖고 글쓴이가 썼는지 어, 확인하는 게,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근거의 적절성을 파악하며 글을 읽기. 어떤 주장을 펼칠 때 어떤 근거를 들어서 주장하는지를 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 실천에서는 토론이 나오네요. 주장에 대한 찬반 의견 나누기. 자, 주제가 흥미롭습니다. 학교 안에서 스마트폰 사용이 필요한가? 어, 찬성과 반대가 어, 저마다 이제 근거를 갖고 토론이 치열하게 어, 펼쳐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 단원이 끝나면 이제 뒤쪽에는 이렇게 붙임 딱지가 쭉 있습니다. 총 열일곱 개인데 뭐 그림 카드도 있고, 어, 우리 글을, 글의 구조를 알아보는데 필요한 자료도 있고요. 쭉 이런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은, 어, 모든 교과서가 그러듯이, 어, 국어과에서는 글씨 쓰기, 어, 바른 글씨를 연습하는 것이, 어, 몇 페이지에 걸쳐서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오 학년 일 학기 국어교과서 훑어보기였고요. 오 학년 일 학기 나는, 어, 학교에서, 어, 개학하면 선생님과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데, 다만 선생님은 이 십 단원, 우리 오 학년 이 학기부터는 이제 연극 단원이 하나씩 나오거든요. 이 십 단원이 그런 연극 단원을, 어, 하기에 앞서서 미리 준비하는 단원으로 우리 친구들이 말 그대로 좀 주인공이 돼볼 수 있는 재미로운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어, 개학하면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배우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오 학년 일 학기 국어교과서 훑어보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